전유진, 첫 소절만으로 베를린을 제압하다 6만 명의 외국 관객들을 놀라게 하고 동시에 눈물 흘리게 만든 기적의 무대. 경이로운 흡입력 뒤에 숨겨진 비밀. 2025년 4월의 어느 오후, 수원연구소의 한 작은 실험실에는 낯선 정적이 흘렀습니다. 모니터 불빛만이 희미하게 비추는 공간에서 한 젊은 연구원이 조심스레 전원 버튼을 눌렀습니다. 순간 스피커에서 들려온 단 하나의 문장이 공기를 흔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늘도 행복하세요. 그 목소리는 분명히 임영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는 임영웅이 없었습니다. 대신 첨단 인공지능 AI 이 그의 음성을 완벽하게 재현하고 있었습니다. 그 목소리를 들은 첫사람은 70을 넘긴 한 어머니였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손을 떨며 입을 막았고 몇 초 뒤 눈물이 조용히 흘러내렸습니다. 기술이 아닌 마음에 닿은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기술의 성취를 증명하려던 그 실험은 그날 오후 뜻밖에도 한 인간의 마음을 가장 깊숙한 곳에서 울렸습니다. 당시 현장에 있던 연구원들은 모두 숨을 죽인 채 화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음성 테스트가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코드와 데이터로 구성된 프로그램이 그날 처음으로 사람의 감정에 닿은 순간이었습니다. 그 조용한 울음소리는 방 안의 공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누군가는 모니터를 향해 손을 모았고 누군가는 고개를 떨구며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들이 만들고자 했던 것은 단순히 편리한 기술이 아니라 차가운 알고리즘 속에 온기를 불어넣는 따뜻한 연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연결의 중심에 임영웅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AI 음성 모델 프로젝트를 통해 인간적인 기술을 실현하고자 했습니다. 연구소 안의 엔지니어들은 그 여정을 행복을 들려주는 기술이라고 불렀습니다. 모두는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의 언어라는 것을. 그날의 눈물은 기술적 실패가 아닌 인간적인 성공의 시작이었습니다. 갤럭시 휴먼 보이스 프로젝트의 시작. 임영웅의 목소리. 삼성전자 수원 R&D 센터의 AI 음성 연구팀은 반년 전부터 이 프로젝트명 갤럭시 휴먼 보이스를 준비해왔습니다.
인간의 감정을 전달하는 인공지능을 만들겠다는 목표 아래 출발한 이 프로젝트의 계기는 한 젊은 엔지니어의 질문이었습니다. 기술이 행복을 말할 수 있을까? 연구팀이 가장 먼저 논의한 것은 목소리의 주인공이었습니다. 기술이 사람을 위로하려면 사람처럼 따뜻해야 했습니다. 세대를 아우르고 누구에게나 신뢰와 편안함을 주는 목소리. 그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인물은 단 한 명, 바로 임영웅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색이 아니라 슬픔과 위로, 진심과 절제가 함께 존재하는 감정의 진폭을 품고 있었습니다. AI가 흉내내기 가장 어렵지만 성공한다면 가장 큰 의미를 지닌 도전이었습니다. 연구팀은 수많은 음성 데이터를 분석하고 임영웅의 노래와 인터뷰, 콘서트 영상을 하나하나 분리했습니다. 음절과 숨소리, 미세한 떨림까지 모두 기록했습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팀원들은 이상한 감정에 사로잡혔습니다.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다루고 있다는 사실이 서서히 실감났습니다. AI가 전한 기억의 울림. AI 모델이 완성되는데 8달이 걸렸습니다. 기계는 정확했지만 인간의 온도에는 서툴렀습니다. 연구원들은 밤늦게까지 수백 번의 테스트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시연 행사가 4월의 어느 화요일로 정해졌고 초대된 5명의 노인 참가자 중에는 임영웅의 오랜 팬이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AI가 두 번째 문장을 말하는 순간 그녀의 눈물이 터졌습니다. 오늘도 당신 덕분에 세상이 빛납니다. 그녀는 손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몇 초간 이어진 침묵 끝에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영웅 씨가 다시 말을 걸어 준 것 같아요. 그 한마디에 모든 사람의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그날 이후 연구팀은 자신들이 무엇을 만들고 있는지 명확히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을 되살리고 외로움을 덜어주는 형결의 도구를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목소리는 누군가를 떠올리게 하는 힘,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였습니다. 철학의 전환, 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 이 시연 영상은 삼성 임원진 사이에서 빠르게 퍼졌고 기술이 사람을 울릴 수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경험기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언급했던 기술이 행복을 만든다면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라는 철학이 구체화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이끈 김태준 수석연구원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코드를 짜면서 늘 사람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어머니의 목소리, 자식의 웃음. 그 모든 것이 데이터 속에 들어 있었습니다. AI는 그것을 배우는 중입니다. 그의 말처럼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기술 실험이 아닌 철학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효율과 성능의 언어가 이제는 감정과 공감의 언어로 옮겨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임영웅 측 역시 이 프로젝트에 대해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목소리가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다 라는 그의 말은 기술을 넘어선 인간적인 연결을 향한 연구팀의 노력에 또 다른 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날의 시연은 이미 한편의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수많은 화면과 장비 사이에서 인간의 목소리가 다시 인간에게 돌아온 날 누군가는 울었고 누군가는 미소 지었습니다. 모두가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소리가 아니야. 이건 마음이야. 하지만 전유진은 두려움 대신 괜찮아. 노래하러 온 거야 라는 짧은 독백으로 자신을 다독였고 조용히 무대 중앙에 섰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리듬과 낯선 가사에 직면한 6만 명의 외국인 관객과의 마주침. 이어폰 너머로 들려오는 마지막 카운트다운 후 그녀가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숨소리 하나를 마이크를 통해 흘려보낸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를린의 공기가 멈췄고 그녀의 첫 소절이 공간을 가르며 흘러나왔습니다. 그 짧은 한 소절이 모든 불안을 덮었고 제작진은 더 이상 불을 끌 수 없었습니다. 전유진의 이야기가 시작된 것입니다. 첫 소절이 끝난 뒤 찾아온 3초의 정적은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 제작진의 눈빛이 흔들렸지만 전유진은 두 번째 소절을 떨림이 사라진 단단한 목소리로 이어갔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멀리 객석 끝을 향했고 관객들의 얼굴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집중했고 누군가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녀의 노래가 끝나기도 전에 객석 어딘가에서 조심스러운 박수 소리가 울렸고 그 한 번의 박수는 불씨처럼 퍼져나갔습니다. 무대 뒤 음향 감독은 괜찮다. 이건 통했다고 속삭이며 조명을 유지시켰습니다. 그 순간부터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타고 스타디움 구석구석에 스며들었습니다. 낯선 언어의 노랫말이었지만 그 속에는 오래된 슬픔과 따뜻한 위로가 동시에 흐르는 듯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처음 듣는 리듬에 고개를 갸웃했지만 어느새 음악에 맞춰 손끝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부른 트로트는 단순한 박자를 넘어 숨겨진 감정의 파도를 점점 키워갔습니다. 노래의 후렴구가 시작되자 관객들은 완전히 몰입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한국어 가사가 자막으로 떠오르자 그 효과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관객들이 화면을 보며 낯선 언어의 소리를 흉내내기 시작했고 마침내 수천 명의 목소리가 합쳐져 하나의 멜로디를 만들어냈습니다. 베를린의 밤하늘 아래 울려 퍼진 것은 외국인들이 부르는 한국어 트로트 노래였습니다. 카메라맨은 놀라움에 이건 기록해야 해. 이건 역사가 된다고 중얼거렸고 조명 감독은 지금은 어떤 명령도 필요 없다. 무대는 완벽하다고 감탄했습니다. 전유진은 마이크를 내려 관객들을 바라보며 두 팔을 벌리고 함께 불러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한마디에 관객들이 환호했고 6만 명의 사람들이 언어를 넘어 하나의 리듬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강해졌고 마지막 후렴이 울려 퍼질 때쯤 스타디움은 거대한 파도처럼 흔들렸습니다. 무대 뒤 스태프들은 서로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다. 한 나라의 소리가 세계로 번지고 있었다. 노래가 끝나자 찾아온 침묵은 처음의 불안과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경외와 감동의 침묵이었고 곧이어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관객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환호했고 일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전유진은 깊게 인사하며 아니요. 그들이 대단했어요 라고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그녀에게 이 무대는 두려움 대신 확신, 그리고 영광 대신 약속을 안겨주었습니다. 공연 후 SNS에는 베를린의 6만 명이 함께 부른 한국어 노래라는 제목의 영상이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독일 음악 평론가들은 트로트를 한국의 블루스, 인간의 슬픔을 가장 따뜻하게 감싸는 음악이라고 극찬하며 새롭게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ZDF와 DW 같은 방송사들은 특별 리포트를 내보냈고 현지 기자들은 이 공연을 유럽 음악계의 이변이라 불렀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언어를 초월한 감정의 언어였다. 단 한 소절로 6만 명의 마음을 흔들었다. 전유진은 조용히 무대 아래로 내려와 오늘 저는 제 이야기를 노래했을 뿐이에요.
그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한마디는 겸손을 넘어선 진심이었고 베를린 무대는 그녀에게 단 한 번의 성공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갈 이유이자 자신이 믿는 소리를 따르는 용기, 즉 트로트가 가진 감정의 언어가 전 세계에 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베를린의 밤은 끝났지만 그 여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세계 각국의 젊은이들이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부르는 영상이 이어졌고 트로트는 더 이상 낡은 장르가 아닌 감정의 언어, 마음의 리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무대 뒤 음향 감독이 불은 꺼지지 않았다. 오늘 그 빛은 오히려 더 강하게 타올랐다고 중얼거렸듯 전유진의 첫 소절은 베를린을 멈춰 세웠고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언어도 국적도 나이도 다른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부른 그 노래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서로 다른 세계가 같은 리듬으로 호흡한 대화였으며 음악이 가진 진짜 힘을 목격한 순간이었습니다. 전유진이 무대에 섰을 때의 상황은 별표 별표 성공이 아니면 실패 별표 별표라는 극단적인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K-팝 팬들이 주를 이루는 현장에서 익숙하지 않은 트로트를 부른다는 것은 단 한 번의 실수로 조롱과 외면을 받을 수 있는 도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첫 소절이 흘러나왔을 때 제작진조차 불을 끌 수 없었던 침묵은 그녀의 목소리가 가진 별표 별표 진정성의 힘 별표 별표를 즉각적으로 증명했습니다. 떨림이 사라진 단단한 목소리, 흔들림 없는 음정과 시선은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관객에게 건네고 있음을 느끼게 했습니다. 관객석에서 터져나온 작은 박수 소리가 불씨처럼 퍼져나가 거대한 함성으로 변했던 과정은 트로트가 가진 별표 별표 보편적인 슬픔과 위로의 정서 별표 별표가 언어의 장벽을 넘어섰음을 보여줍니다. 독일 여성 관객이 휴대폰을 꺼내 눈가를 훔치고 현지 남성이 리듬에 맞춰 발을 두드렸던 장면들은 트로트의 멜로디와 감정선이 인간의 근원적인 정서에 닿아 있음을 입증합니다. 특히 대형 스크린에 한국어 가사가 자막으로 떠오르자 수천 명의 외국인들이 서툰 발음으로 한국어 노래를 따라 불렀던 순간은 트로트가 K-팝을 잇는 별표 별표 새로운 한류 코드 별표 별표가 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 무대는 전유진에게 별표 별표 글로벌 트로트 대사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사명을 부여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의 정서와 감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문화적 메신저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노래가 끝난 뒤 함께 불러요 라고 외치며 관객들에게 손을 내밀었던 것은 별표 별표 장벽을 허물고 감정을 나누자 별표 별표는 그녀의 진솔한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베를린의 언론들이 그녀의 무대를 별표 별표 언어를 초월한 감정의 언어, 유럽 음악계의 이변 별표 별표이라 평가했던 것은 그녀의 노래가 문화적 이질감을 뛰어넘어 인간 대 인간의 교류를 이끌어냈기 때문입니다. 이 성공은 한국 트로트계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트로트는 이제 낡은 장르라는 편견을 벗고 별표 별표 세계 무대에서도 통하는 보편적 예술 별표 별표로 인식되기 시작했으며, 이는 후배 트로트 아티스트들에게 자신들의 음악에 대한 자부심과 도전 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트로트가 K-팝과 마찬가지로 글로벌 콘텐츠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선례를 남겼습니다. 결론적으로 베를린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전유진의 첫 소절이 베를린을 멈춰 세웠던 그날 밤의 경험은 진심이 담긴 목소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두려움과 불안을 뚫고 나와 6만 관객의 마음을 연결했으며 음악은 국경을 넘어 마음을 잇는 다리라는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전유진의 베를린 무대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문화 간 소통과 진정성 있는 예술의 승리를 상징하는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전유진의 베를린 선언 트로트의 유럽 시장 진입과 진심의 언어가 가진 보편성. 전유진이 베를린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거둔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K-트로트 장르가 유럽 음악 시장에 공식적으로 진입하는 결정적인 사건이자 한국 전통 서정음악이 언어 장벽을 넘어 보편적인 감동 코드로 기능할 수 있음을 입증한 문화적 선언이었습니다. 공연 전 제작진이 별표 별표 반응이 없으면 불을 끌 거라 별표 별표는 단호한 명령을 준비했던 것은 트로트가 유럽 관객에게 생소한 장르라는 불안감 때문이었지만 전유진의 담백한 진심이 담긴 첫 소절은 그 모든 우려를 불식시키며 음악의 힘은 장르나 언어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명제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 무대의 성공 요인은 그녀가 가진 별표 별표, 담백한 진심 별표 별표이라는 독특한 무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화려한 기교나 과도한 감정 표현 대신 억제된 슬픔과 따뜻한 위로가 공존하는 정제된 울림을 전달했습니다. 이는 K-팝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대비되어 정서적 피로를 느끼던 유럽 관객들에게 새롭고 깊이 있는 휴식을 제공했습니다. 특히 트로트 특유의 한, 한, 과 정, 정의 정서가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별표 별표 독일인의 멜랑콜리나 보편적인 슬픔의 감정 별표 별표과 연결되었을 때 관객들은 낯선 언어의 장벽을 넘어 감정적 동질감을 느끼며 노래에 몰입했습니다. 이는 전유진의 노래가 별표 별표 언어를 초월한 감정의 언어 별표 별표였다는 현지 평론가들의 극찬을 뒷받침하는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베를린에서의 성공은 K트로트의 글로벌 확산 전략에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전까지 K트로트의 해외 진출은 주로 교민사회나 아시아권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지만 전유진의 무대는 유럽과 서구권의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가 충분히 매력적인 콘텐츠임을 증명했습니다. 현지 관객들이 대형 스크린의 한국어 자막을 보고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던 장면은 트로트가 K컬처의 한 축으로서 언어 학습의 동기를 부여하고 능동적인 문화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앞으로 K트로트가 글로벌 음원 플랫폼과 콘텐츠 제작에 있어 현지 관객의 감성을 자극하는 서정성과 보편성을 더욱 강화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의 베를린 무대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유통기한이 이미 사라졌음을 세상에 알린 사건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두려움 대신 자신이 믿는 소리를 택했고 그 용기 있는 선택은 세대와 국경의 벽을 허무는 기적을 낳았습니다. 그녀의 노래가 6만 명의 마음을 하나로 묶었던 밤은 음악이 가진 진정한 힘이 화려함이나 유행이 아닌 가수 자신의 진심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사실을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전유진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기 시작했으며 베를린에서 시작된 그녀의 별표 별표 진심의 소리 별표 별표는 앞으로 전 세계 곳곳에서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두드리고 연결하며 새로운 감동을 이어갈 것입니다.